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왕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다우데이타 지금 10월 11일 오후 6시 54분인데요. 제가 그냥 라이브로 빠르게 다우데이터의 흐름 알려드리면서 앞으로 전형적인 상승 국면 나오기 전에 매집 빠르게 끝내두라고 이번 영상 찍게 되었어요. 자, 지금 오후 6시 54분인데 장이 마감됐어요. 자, 오늘 시장 정말 <clears throat> 자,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기술적 반등 흐름이 견고하게 나왔죠. 여태까지 시장이 왜 빠졌냐? 그 이유가 환율이 치솟고 있고 지금 중동 전쟁, 지금 이스라엘하고 파키스탄이 서로 전쟁 벌이고 있죠. 이 두 가지의 이슈 때문에 최근에 특히 코스닥이 강하게 빠졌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 속에서 다우데이타 또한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만큼 최근에 낙폭 흐름, 이 계단식 하락 구간이 생각보다는 강하게 발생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엔 그냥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한 8억 정도 이 폭락 위치에서의 기술적 반등 자리 21,000원 부근에 물렸습니다. 자, 제가 원래 이런 종목을 잘 안 건드려요. 이런 종목을 잘 안 건드리는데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다가 재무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고 얘네가 키움증권의 대장주입니다. 대장주란 게 뭐냐? 키움증권을 소유하고 있는 지주사예요. 자, 자본시장에서 이 증권시장은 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증권시장을 다루고 있는 키움증권, 섹터 순환매 이런 거 할 거 없이 시장의 <clears throat> 섹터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은 증권주라는 장점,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2%대의 배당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 배당금은 12월마다 나옵니다. 자, 이 배당금 때문에 그냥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했다가 크게 물렸어도 그냥 길게 끌고 가자, 이런 마인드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8억이라는 금액, 제 보유 자산의 한 10% 정도 되는데 뭐 아까운 돈이긴 하지만 그냥 중장기적 관점으로 끌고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자른다고 해서 2천만 원, 3천만 원 손해를 봐봤자 뭐 별로 크지도 않은 돈이기도 하고, 그냥 중장기적 관점으로 끌고 가면 이 다우데이터의 경우엔 양자 컴퓨터 이슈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키움증권이 15% 올랐는데 왜 올랐을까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키움증권이 자사주 소각 이걸 하면서 주주 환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치기로 공시를 냈기 때문에 키움증권이 15%의 급등 흐름을 보였죠. 자, 그래서 다우데이터 지금 키움증권의 지주사입니다. 키움증권은 50% 이상이 다우기술이 보유하고 있고 다우기술의 50%가량은 다우데이터에서 보유를 하고 있어요. 조금은 얽혀 있지만 다우데이터가 키움증권의 실소유주라는 점, 이 점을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PBR이 0.5인가 그럴 겁니다. 적정 PBR이 3. 한국 시장에서 저평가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기업들이 적정 PBR 3 이하인 종목들이에요. 자, 근데 다우데이터 지금 PBR 얼마죠? 0.5예요. 지금 적정 가치만 찾아가도 3만원까지는 오른다는 소리입니다. 자, 만약에 현 위치에서 상장 폐지를 시킨다 하더라도 기업 청산을 당한다 해도 이건 3만원 이상에서 청산이 당해요. 그러면 오히려 상장 폐지라는 게 이득일 정도로 지금 다우데이터의 재무제표는 매우 저평가가 되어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PBR이 0.5, PER 10도 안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매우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 점을 분명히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다우데이터의 경우엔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이 박스권 구간 내에서의 매집 흐름으로 정확히 보신다면은 중장기적 관점으로 내가 정말 보유를 하겠다 이러시면은 전형적인 상승 국면에서 300% 이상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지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전고점 부근이 55,000원 자리인데 이 자리까지 뚫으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3년에서 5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자, 단순히 재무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이유 하나로 55,000원 이 전고점 부근을 뚫기는 힘들고, 정말 다우데이터가 이 <clears throat> 전고점 부근을 강하게 뚫으려면 어떤 이슈가 있어야겠어요? 양자 컴퓨터 이슈가 섹터 수급이 강하게 붙어야 이 5만원 자리 뚫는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우데이터의 전체적인 흐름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전형적인 상승 국면은 올해까지는 나오기 힘들어요. 다만 올해 12월에 뭐가 예정되어 있죠? 배당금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배당금이 뭐냐? 주식을 보유한 것만으로도 <clears throat> 주식의 배당금을 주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다우데이터 배당금 얼마죠? 2.3% 나옵니다.
자, 지금 은행 예금이 한 3%대 4%대 되는데 그냥 주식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 하나로 배당금이 2% 이상 나온다? 메리트가 충분히 있죠. 자, 다우데이타 현재 꼭지 돌면서 turnaround 시세 만들고 있는 자리예요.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가 어디냐? 이 120일 이평선, 이 장기 이평선의 추세를 뚫는 흐름입니다. 그럼 어느 구간이죠? 17,000원 초반 부근이에요. 자, 이 17,000원 자리 무조건적으로 현 위치에서 키움증권이 자사주 소각하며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함에 따라 이 이슈 하나로 17,000원까지는 충분히 돌파 흐름이 나와줘야 앞으로 중장기적 관점으로 25,000원짜리 현 위치에서 50% 이상은 급등한 흐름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다우데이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다우데이타 보유자 여러분들, 현재 계단식 하락 구간, 박스권 하단 구간 종종 이탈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이거는 테마주가 아니다. 테마주들처럼 급격하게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바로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다. 다우데이터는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건실한 재무 구조와 확실한 value를 갖고 있다. 이 점을 이해하시면 되시겠고, 다우데이터 제가 8억 담아뒀다고 했는데 현 위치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15억까지 매집을 할 겁니다. 자, 오늘도 <clears throat> 오늘도 한 1억 정도 매집을 끝내뒀는데, 다우데이터 제가 매집을 할 때마다 정확한 목표가 어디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확한 목표가를 어디에 두고 매집을 하는지, 그리고 제가 매집을 할 때마다 정확한 타이밍, 제가 매집을 어디서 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695-9671 위 번호로 다우데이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집을 할 때마다 어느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13,000원 이하에서 비중 추가를 해뒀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매집을 할 때마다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매집하는 타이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디로? 위에 전화번호 나와있죠? 010-4695-9671 위 번호로 다우데이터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매집할 때마다 매집할 때의 타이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문자로 다우데이터라고 적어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료로 전부 다 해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시드 많고 여러분들 돈 필요 없습니다. 자, 다우데이터라고 그냥 문자 빠르게 남겨주세요. 어디로? 010-4695-9671 위 번호로 다우데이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clears throat> 다우데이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예전에 8천억짜리 헤지펀드 돌리면서 10년간 쌓아 올린 데이터, 이게 뭐겠어요? 현 위치, 박스권 구간 내에서 횡보할 때 정확한 매집 타점, 그리고 시세 분출 자리 일어날 때 정확한 목표가, 이거는 제가 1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을 때 확실하게 결과값으로 나왔기 때문에 10년 동안의 데이터, 10년 동안의 통계로 이 목표가를 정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표가 다우데이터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빠르게 잡아드리고, 또한 제가 비중 추가할 때마다 어디서 비중 추가를 하는지 이것까지 알려드릴게요. 어디로? 010-4695-9671 위에 전화번호 나와있죠? 위 전화번호로 다우데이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10월 10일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